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천백삼십팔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어, 오늘 그 한가위 마지막 날이죠. 어, 오늘 또 산책하다가 어, 로또 판매소 들렸습니다. 어, 세 장 구매했어요. 세 장. 오늘도 빠르게 빠르게 가겠습니다. 어, 이번 주 여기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십육 번 있거든요. 육 번하고 십육 번 있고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있어요. 육 부스죠. 삼십육 번은 여기, 십육 번 여기, 이제 육 번은 여기. 제일 나올 확률이 이제 콜드 이쪽 구간인데 제가 볼 때는 이쪽이 조금 힘은 많이 받고 있죠. 아, 그리고 이번 주가 문제가 뭐냐면 이십 번대, 이십 번대가 잘 안 나오잖아요. 이십 번대가 여기에서, 그러니까 여기죠. 이제 가장 높은 건 여기인데 이십 번대도 한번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갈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천백삼십팔 회죠. 천백삼십팔 회. 천백삼십팔 회 수요일. 여기 보면 일일구네, 일일구. <laughs> 아, 이거 잘못 쓴 것 같은데. 자, 일일구. 어, 이마트 편의점이에요. 거꾸로 했네. 자, 이마트 편의점. 이마트 편의점. 이마트 편의점에서 구매했어요. 자, 이십오 번, 이십칠 번, 사십 번. 자, 앞전에 살짝 말했죠. 이십 번대라고 해가지고 했는데, 어, 숫자가 두 개나 있습니다. 이십 번대, 이십오 번하고 이십칠 번. 어, 이십 번대 뭐 로우 하이로 봤을 때는, 어, 로우 하이로 봤을 때는 대부분, 어, 로우에서 많이 나왔죠. 로우에서. 이게 로우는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이죠. 어, 이쪽에서 조금 많이 나왔는데, 지금 이십오 번 하나 있고 이십칠 번 하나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는 꼭 나와, 나오면 좋겠는데 까봐야 알죠. 나머지는 이제 영 코스 사십 번. 어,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요. 자, 십 번 두 개, 그 다음에 이 번, 칠 번, 십삼 번, 여기 십팔 번 있네요. 제가 구간 말한 거 있죠? 십육, 십칠, 십팔인데, 아, 저는 십팔 번 안 나왔으면 해요. 그냥 십팔 번. 이 구간에 있어가지고 한번 체크해 봅니다. 또 숫자도 두 개고. 자, 이십일 번, 이십 번, 삼십일 번, 삼십오 번, 삼십육 번. 자, 삼십육 번 이렇게 있고요. 두 개. 그 다음에 사십사 번, 사십오 번. 랜덤 숫자 한번 잘 보시고. 오 코스네요. 오 코스. 또 앞에는 또 칠, 칠 코스고 칠 번 단번대. 오 코스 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 번. 박 터지면 이게 박 터질 것 같기도 하고. 자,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삼 번, 육 번, 삼십오 번. 삼 번, 육 번, 삼십오 번. 삼 번, 육 번, 삼십오 번. 단번대. 지금 일 번이 안 나왔죠. 일 번을 조금 못 본 것 같아요. 어, 전에 구매한 것도 뭐 일 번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일 번이 많이 보이지 않은 것 같아요. 혹시나 이거 찾고 있는 분 있을까봐 저하고 반대로 가신 분들 뭐 랜덤 숫자겠지만 일 번이 많이 안 보였습니다. 자, 삼 번, 육 번 있고요. 삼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삼십오 번. 랜덤 숫자 한번 볼게요. 여기 칠 번 두 개 있네요. 나쁘게 보이지는 않는데.
자, 십팔 번이 여기 또 있고, 십팔 번 안 나왔으면 하죠. 십팔 번은 안 나왔으면 합니다. 삼십사 번 있고, 삼십사 번, 삼십 번, 그 다음에 십일 번, 십일 번, 십일 번. 지난주 삼십삼 번 나왔죠. 어, 이번 주 쌍둥이 숫자가 그렇게 출연할 확률이 낮는데, 만약에 나온다면, 뭐 삼십삼 번이 안 나온다면 십일 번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, 삼십삼 번이 출연 빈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삼십삼 번이 안 나오면, 근데 쌍둥이 수 자체가 나오기가 좀 힘들어 보여요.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봤을 때 삼십삼 번이 안 나오면 십일 번이 나올 확률도 있다. 이 정도. 쌍둥이 숫자 자체가 나올 확률이 좀 낮아가지고. 자, 여기 삼십팔 번 세 개 있네요. 세 개. 삼십팔 번. 그 다음에 사십이 번. 이번 주 <laughs> 계속 일요일부터 쭉, 어, 영상 올리네요. 소액으로만 이렇게 올리는데 계속 <laughs> 올리네요. 어. 아, 좀 대박 좀 나면 좋겠는데, 뭐 제가 대박 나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최소한 중박 정도는 나오겠죠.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겠지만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삼 번, 육 번, 삼십사 번, 삼십육 번. 삼 번, 육 번, 삼십사 번, 삼십육 번. 이렇게 삼 번, 육 번, 삼십사 번, 삼십육 번. 랜덤 숫자 볼게요. 순서가 거꾸로 됐죠. 내림차순이 됐죠. 내림차순이. 이마트 편의점. 얘부터 올렸어야 하는 건데, 여기가 사수라서 이렇게 했나봐요. 자, 여기도 역시 일 번이 없죠. 일 번이 없습니다. 자, 이 번 있고, 그 다음에 뭐 구 번 있고요. 육, 구, 십구, 이십삼, 뭐 이십오, 뭐 이십팔, 삼십, 삼십이, 사십, 사십오. 여기는 사수라서 그런지 랜덤 숫자가 <laughs> 그냥 바로바로 들어오네요. 뭐 니네 눈에 띄는 숫자는 없는데, 귀에 뭘 꽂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녹화하면서 하는데 조금 그러네요. 이게 제대로 녹화하고 있는 거 같나. 자, 랜덤 숫자 다 확인하셨죠? 삼, 사, 삼, 육, 사, 오, 삼 번, 육십삼 번. 여기 이십오 번이 있긴 있는데, 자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. 자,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. 그건 안 샀구나. 삼 번, 십육 번, 삼십육 번 이건 안 샀네. 어우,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죠. 근데 태풍 하나가 안 오고 <laughs> 태풍이 좀 와야 하는데. 자, 구독자 선생님들 확인 다 하셨죠? 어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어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어, 그리고 실구매하는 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, 후원하신 님들 감사해요. 멤버십 회원님들, 후원하신 님들 감사합니다. 어, 유튜브 뭐 후원해주고 싶으시면 거기 동영상 보면 더보기 설명란 있죠? 거기 클릭하면 뭐 계좌번호도 있으니까요. 여유가 되, 되시는 분만 해주세요.
안 하셔도 됩니다. 안 하셔도 돼. <laughs> 자, 마칠게요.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